됐, 됐, 됐지? 응. 오늘 고객분은 기존에 약간의 탈색을 했, 했던 모발이라서 중간 이하는 지금 탈염으로 진행합니다. 탈염은 탈색제하고 그 다음에 물하고 그 다음에 샴푸해서 전체적으로 해서 이제 모공을 뭐 아니 머리카락을 큐티클을 뚫지 않고 기존에 이제 색소만 벗겨내는 방법을 이제 탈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모발 손상 없이 전체적으로 고객분이 원하는 거는 오늘 그레이 컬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뿌리는 산화제 구 퍼센트로 해서 지금 일 차 도포했고요. 어, 중간 이하는 기존에 이제 컬러 약간 했던 탈색해서 했던 머리라서 어, 중간 이하는 탈염으로 진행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고객분은 탈색 일 회 후에 어, 옐로우 색소 중화 한번, 어, 피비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고객 요청 컬러는 그레이 컬러 주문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 차 탈색 이 차에서 바로 어, 옐로우 중화 삼 차에서 컬러합니다. 끝입니다. 상을 최소화하면서 그레이 컬러에 접근합니다. 그래서 뿌리 쪽은 칠 레벨의 피비 컬러로 해서 사 점 오 퍼센트 산화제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오 센티미터 이하 전체 라인은 피비 컬러로 해서 삼 퍼센트대로 해서, 어, 모발 손상 없이 애쉬 그레이 베이스 컬러입니다. 오케이, 그레이 컬러입니다. 폰빨이 별로네요. 저녁 늦은 시간이라. 오, 네 시에 시작해서 오후 여덟 시가 됐네요. 네 시간 딱 걸렸네요. 음. 오케이, 밤이라 컬러가 약간 별로인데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오케이. 땅땅땅땅. 색소, 오케이. 오, 이제 정상이네. 그레이 컬러입니다. 도저히 사진빨이 안 나와가지고. 자, 오케이. 그레이 컬러입니다. 시스루입니다. 이제 결제 끝나고 계산 끝나고 다시 못 잊어서 찍네. 오케이, 그레이 컬러입니다. 진짜 예쁘다. 오케이, 자.